어? 아, 다이아 냄새. 아! <laughs> 그럴 줄 알았다 이놈들아! 아, 그럴 줄 알았다고! 아, 안돼! 안 돼요! 일단 시간이 없으니까 빠르게 말할게요. 님들이 후원을 1,000원 할 때마다 creeper가 제 옆에 스폰됩니다. 그래서 제 목적은 다이아 5개 캐기입니다. 자, 그럼 시작하도록 해볼까요? 얘들아, 그럼 다이아를 몇 개 할까? 10개로 할까? 10개? 곡괭이, 금. 아, 근데 나무를 조금 더 캐올까?
인벤 세이브인가요?
아니요. 돌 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필요했었는데. 또! 아이고, 철 캐주실라고. 아이, 감사합니다. 안 죽어요, 님들. 제가 마크 10년 짬밥 짬 짠 짠 짠. 아, 잠깐만. 아!
후원 많이 받고 싶지.
<laughs> 아! 작업대 하루 못 만들겠어. 잠깐만 얘들아, 잠깐만. 일단 아! <laughs> 방패. 아! <laughs> 씨.
태초마을이야.
아, 방패 만들기 직전이었는데. World Edit? 아, 이 서버 World Edit 있니? 잠깐만, 내가 근데 어디로 갔어? 아, 절로 갔었네. 근데 지금이면 아이템 다 사라지지 않았을까? 화로는 남아있을 것 같은데. 아! 히히, 남아있다. 아, 개꿀. 어! 잠깐만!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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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, 폐광 개꿀띠! 어!
계좌에 있는 돈 다 충전해올까?
응, 그 전에 캐면 그만이야. 오! 니 10,000원 다 터졌다! 어, 달어! 아, 얘들아, 너무 쉬워서 오늘 컨텐츠 빨리 끝날 것 같아요, 님들.
동시에
아, 저 방패 있어서 안 죽어요, 님들. <laughs> 여기서 조금만 캐면은 이제 다이아가 나올 것 같은데. 아, 이쪽으로 파라고요? 감사합니다. <laughs> 너무 천천히 쏘시는 거 아니에요?
이응.
흉 <laughs> 흉. 방패도 너무 노잼이다. 아, 방패 좀 없앨게 얘들아. 아, 이거 마크를 너무 잘해가지고 이거. 아, 이거 어떻게 죽을 방법이 없네.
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어? 아, 다이아 냄새. 아! <laughs> 그럴 줄 알았다, 이놈들아! 아, 그럴 줄 알았다고! 아, 안 돼! 안 돼요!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터졌다. 나이스. 막지 마셈. 캘 거임. 어? 안 돼! 다이아 어디 갔어? 다이아 다 사라졌어. 아까 못해도 2개 있었는데? 다 터졌어? 아, 또 찾으러 가야 되네. 아, 금방 또 찾으면 돼. 아이고, 나 아무것도 못 봤다. 아이고. 안 돼! 거기서 터지지 마, 제발! 오케이, 오케이. 안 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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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이아 남았다! 다이아 하나 건졌다, 하나 건졌다. 그래도 하나 건졌다. 히히. 아, 늦었어요, 늦었어요. 아, 늦었어요. 이미 다 구했어요. 아, 이미 다이아 다 캤다고요.
제발
아, 이미 다이아 다 캤다고요. 다 캤다고요. 그만 보내세요. 그만 보내. 그만 보내. 다이아 다 캤다고. 다 캤다고, 다이아. 지금 4다이아니까 6개만 더 가면 되거든? 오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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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 잠깐만! 잠깐만! 잠깐만!
태초 마을이야.
뭐야, 김럭키 너냐? 김럭키야! 너 가서 방송이나 해! 너 얼마나 보낸 거냐? 얼마나 밀렸길래 저거 쉬지 않고 계속 뜨냐? 얼마나 보낸 거야? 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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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야, 여기 다이아 가면 남아있냐? 여기로 가서 여기 있다. 아, 가로. 아, 다시 원상복귀 했습니다, 님들. 아, 감사합니다. 공중에서 나오네, 얘가. 우와, 야, 니만 언쩔더라. 잠깐만, 나 피 없는데? 나 잠깐 피 없는데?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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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1보 후퇴. 3보 전진을 위한 1보 후퇴. 잠깐 손 좀 돌려가자, 얘들아. 안 돼! 안 된다! 다이아 남아있을 거야. 나 낙사한 거라서 터져서 죽은 게 아니라서.
허! 다이아가 한 여쯤 공간에서 하나 더 나올 것 같긴 하거든. 아! <laughs> 잠깐만! 야, 잠깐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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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아이템 안 보이는데, 잠깐만! 야, 방금 터진 데 아이템 안 보였어! 어디지? 어디지? 야, 여기로 갔지, 여기로 갔어. 아이고.
아이고 맙소사.
<laughs> 아, 빨리! 빨리! 아! 아! 모두가 포기하라고 할 때 혼자 포기하지 않는 게 바로 나야. 해줘, 해줘. <laughs> 주위를 좀 넓게 해줘, creeper. 오, creeper 고맙다! 고맙다, creeper! 안 돼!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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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 말로 하자, 얘들아, 말로 하자, 우리 말로 하자, 우리 말로 하자, 말로 하자, 말로 하자, 말로 하자. 안 돼! 저거 다 깨면 10개인데! 저거 다 깨면 10개라고!
태초마을이야.
아, 컨텐츠 끝낼 수 있었는데, 이씨. 제발, 제발. 아, 그만해! 그만해! 안 돼! 그만해! 아이템은 먹어야 될 거 아니야! 아이템은 먹어야 될 거 아닙니까? 아니야, 그래도 먹고 터져서 다시 뿌려졌을 거야. 먹고 터져서 아직 괜찮을 거야. 다이아 살렸다! 라케케! 이게 바로 바퀴벌레 생명력 아니겠습니까, 님들? <laughs> 잠깐만. 싫다.
태초마을이야.
다이아, 이제 왜? 아, 그럴 줄 알았죠? 그럴 줄 알았죠? 오, 와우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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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 my God! 오! 와! 들어! 그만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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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아, 싫다, 싫어. 먹어, 일단! 일단 먹어! 일단 먹어! 그리고 도망쳐! 정신 나갈 것 같아! 정신 나갈 것 같아. <laughs> 정신 나갈 것 같아. 일단 올라가! 우와!
와! 왜 날아가? 왜 나, 왜 나, 왜 나? 와! 아, 잠깐만! 거기 다이아 있던 위치 같은데! 잠깐만! 아, 씨, 없는데? 안 돼! 야, 이 나쁜! 빵 먹고 빵빵 든든해 빵빵. 와, 경기추바! 우와, 우와, 뭐야 저거! <laughs> 배틀그라운드 일한다! <laughs> 한준일전 생각나는데 방금 킬 로그? 킬당 10,000원? 쌉 가능. 매는 증립이요. 아싸, 신난다. 와!